한 일 년 전에 육억 육천만 원에 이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했어요. 근데 오늘은 오억 이천만 원. 예. 네, 안녕하세요. 아, 횡성 둔내에 있는 명지부동산 임봉태입니다. 여기는 아, 평창군 어, 방림면 계촌리라는 곳에 있는 아, 주택, 그 다음에 토지, 넓은 토지와 그 다음에 축사, 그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예전에 제가 와가지고 한번 촬영한 곳이에요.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께 오늘은 왜 다시 나왔냐면은, 아, 지금 그, 그 당시의 금액보다 한 일억 오천, 일억 오천, 약 일억 오천 정도 더 다운해서, 아, 급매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나왔어요. 예, 먼저 여기는, 아, 계촌리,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. 음, 우선, 아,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대지가 팔백육십육 제곱미터, 이백육십일 점 구 평이에요, 대지가. 그리고, 음, 전이 육천오백팔십칠 제곱미터, 천구백구십이 평, 예, 합 이천이백오십사 평이에요. 예, 이천이백오십사 평에 이 도로 밑에, 밑에 하천이 흐르는데 거의 하천 부지를 점유 허가를 받아가지고 거기가 한 팔백 평 되는데 육백 평을 여기, 여기 본 저기 지금 지주분께서, 에, 평창군청에서 허가를 받아서 농사를 짓고 있어요. 거기도. 지금 보이는 이 고추밭 서부터 이 앞에, 그리고 여기 이제 차광막 씌운 비닐하우스, 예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저 우회 경계는 약간 이제 돌담으로 쌌어요. 그리고 앞에 바로 봐, 바로 저기 뭐야, 저온조정구가 보이네요. 예. 굉장히 지금 올라오니까 시원한데 해발은 한 육백칠십에서 칠백 정도, 이 정도 되는 아주 고지에 있는, 에, 주택 그리고 땅이 되겠어요. 이제 뒤에 가면 이제 하우스 안에다가 축사를 져가지고, 축사를 진 게 아니라 하우스에, 에, 소를 기르고 있는데 한번 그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아, 여기 바위가 크게 멋있는 게 있네요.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손이 많이 가면 가가지고 좀 정리정돈 다시, 예, 토목을 하신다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지금 앞에 여기 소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저기 허가가 된 허가증이 있어요. 여기 가축 허가를 소를 길릴 수 있는 그 허가증이 있는 그 축사. 그러니까 현재로서 비닐하우스에 있지만은 양성화된 거예요. 이거는 소를 어, 한 백 평 정도 되는데, 백 평 또 허가를 냈다가, 축사로 허가를 냈다가, 그거는, 어, 요 지주분께서, 아, 소 기르는 것도 이제 만만치 않고 그래서, 아, 취소시켰습니다. 그거는. 뭐, 그거는 다시 만약에 축사를 하시는, 하시는 분이 있으면 여기에 축사를 더 할 수 있어요. 넓게 소를 기를 수 있습니다. 예, 또 횡성, 저는 횡성에서 왔지만은 횡성 한우도 유명하지만 평창 한우도 굉장히 유명해요. 그래가지고, 예, 소를 기르실 분, 그분들한테도 적극 추천드리고, 또 뭐 소는 난 필요 없고 여기는 이제 전원주택 단지로 만들어서 뭐 일부 분양하고 나는 내 이 집 수리를 해가지고, 어, 좀 넓게 쓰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제격일 것 같아요. 지금 또 한번 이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주택이, 예, 굉장히 좀 커요. 건축연도는 오래됐는데 거의 한 이십 년 돼가요. 지금 이천육 년도에, 예, 경량 철골 구조로 했는데 백칠십일 점 칠 제곱미터예요. 저 집이. 그러면, 음, 한 오십이 평 돼요. 오십이 평. 그건 이제 조금 있다가, 아, 내부를 볼 건데, 우선 겉에서 보이는 이 땅, 이 굉장히 이 향은 지금 여기서 볼 때 동향으로 돼 있어요. 저, 저쪽에 지금 제가 앞으로 저 보이는 데가 동향이에요. 예. 예, 지금 풀 뭐 이런 제초 작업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이 두 나이 드신 분들 두 분이 여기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굉장히 <laughs> 부지런했는데도 이렇게 지금, 어, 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보니까 여기에. 예. 예, 여기는 이제 물은 대공, 아, 대공을 쓰시는데 여기 대공물 이거 관정을 뚫어 가지고 한 백 미터 이상 들어간 겁니다. 대공은. 제가 이게 쭉 한 바퀴 둘러보는데, 예, 굉장히 땅도 넓고, 왜냐하면 땅 전체가 이천이백오십사 평입니다. 그걸 지금 뭐 전체적으로 다 밟아보진 않았지만은 저희가 또 위성으로, 어, 띄워가지고 드론 띄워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하천부지, 하천부지는 제가 이제 여기서 내려다 보면은 한번 밑으로 볼게요. 여기가 이제 본 토지예요. 여기 이 밑에가 하천부지인데 저 밑에 땅이 한 육백 평을 저기를 점유하고 계신 거예요. 여기 이제 저 밑에 것 같아요. 보니까. 예, 육백 평 정도. 그럼 여기 횡성, 아, 평창군청에, 예, 허가를 득해 가지고, 아, 농사를 짓는 겁니다. 예, 지주분께서. 예. 이제 안으로 잠깐 저기 주택을 한번 볼 텐데요. 집이 좀 오래됐는데 여기도 좀 많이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, 예. 예.
어, 예. 여기 조그만 방이 있고, 여기도 방이, 예, 여기 방, 큰 방이 이렇게 있어요, 보니까. 그 다음에 욕실. 아, 집이 너무 크니까. <laughs> 예, 그리고 다락. 예, 다락방이 있고요, 저렇게. 어우, 이거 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거 진, 진거 보면. 근데 여기 거실이에요. 거실을 아예 주방과 거실을 따로 해놨고, 예, 여기 화목, 아, 난로, 벽난로를 아주 멋있게 해놨는데, 예. 저 테라스가 있는데 앞에, 아, 베란다가 거기도 좀 수리해야 될 것 같아요, 보니까. 아, 시원합니다. 아직 뭐 에어컨 안 틀어놨는데도 들어오니까. 그리고 여기도 조그만 방이 있어요, 여기. 이 방수로는 한 세 개 정도 되고, 화장실이, 예, 방 안에는 없고 두 개가 있네요, 보니까. 예, 다 목조로 해가지고 경량 철골로 했지만은 여기는, 아, 황토, 황토로 해가지고 건강을 굉장히 생각하셔가지고 힐링될 수 있는 그런 장소 같아요. 이 방, 거실은. 예, 나, 냄새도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들어올 때. 예. 아, 고가 굉장히 높아요, 지금. 예, 제가 지금 뭐 안에를 잠깐 뭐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소-, 보여드리고 있는데, 예, 여기 이제 또 이쪽 화장실. 예, 좀, 예. 이게 이제 작은 방 같아요, 작은 방. 예. 그리고 다 목, 목 구조하고, 그 다음에, 황토, 황토벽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, 다. 예. 제가 잠깐 나, 이제 나가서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다시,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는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. 예, 그리고 토지 면적은 전체적인 면적이 이천이백오십사 평. 그 중에 이제 또 포함한다면은 예, 하천부지를 팔백 평 정도 허가를 맡아가지고 쓰는 거예요. 만약에 쓴다리면 한 삼천 평 되는 거죠. 그리고 어, 장점이 있다면 현재 축사가 있지만은 축사를 해도 되고 더 증축해 가지고 할 수 있어요. 했다가 이 지주분께서 이제 아, 좀 나이가 드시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허가 취소를 했는데 다시 내셔가지고 소를 길릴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안 한다면 다 그쪽을 정리하셔가지고 아, 밭으로 만들어서 농사를 지을 수도 있고. 네. 그리고 가격이 우선 저희가 한 일 년 전에 에, 육억 육천만 원에 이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했어요. 근데 오늘은 오억 이천만 원. 예, 대폭 아주 그냥 가격 낮춰가지고, 어, 이분이 들어간 돈 전혀 못 뺄 정도 <laughs> 그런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하니까, 예, 본 토지와 그리고 주택 그리고 축사 거기에 모든 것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고맙습니다.